안녕하십니까. 삼청가의 부안 평창동 지역구 출신 윤종복 의원입니다. 북촌 지구단위 계획과 관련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천십 년 일월 기수립되어 시행 중인 북촌 지구단위 계획은 당시 서울시에서 여섯 차례의 주민대표회의와 주민설명회를 거치면서 사유재산권의 극단적 침해와 북촌 전역에 걸친 강제 규정의 폐해를 우려한 강력한 주민 반대를 설득 무마하기 위함으로 보이는 주민 편의 공공시설 확충, 가로정비 개선 사업, 보행환경 개선 사업, 경관사업, 전신주 지중화 사업, 오 개 부문 삼십육 개 공공사업을 설명회 당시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후 계획된 예산 육백팔십억이 산정된 사실이 확인된 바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행 오 년이 지난 현재 대부분의 사업은 실종되었다고 보입니다. 이는 지구단위 계획의 수립 자체가 원인 무효라고까지도 말할 수 있다고 보는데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북촌 주민들은 지금에야 비로소 피부로 느끼기 시작한 극심한 규제의 실체를 알게 되면서 사유재산의 폐해에 대해 속았다는 발언을 서금치 않고 있습니다. 시행 이후 추락하기 시작한 실물 가치의 현상과 주민의 자율적, 자치적 가꾸기를 강제 규정으로 막아버린 데 대하여 지구단위 계획을 완전 해제하고 시행 이전으로 환원하라는 요구가 본물처럼 터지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구청장님께서는 알고 계시는지요. 북촌 전역에 걸쳐 수많은 강제 규정 중에 몇 가지만 발췌해보면 삼청동의 경우 도로변 부분의 건축 한계선이 이 내지 팔 미터까지 보상 없이 후퇴하도록 되어 있고 일 층으로 제한된 그리고 이 층으로 제한된 구역이 전 지역의 대부분이며 계획구역이란 이름의 구역은 현 상태에서 아무것도 손을 댈 수 없게 규제되어 있고 오히려 도로변의 전통 가옥을 멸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 규정도 있고 규제에 의하여 쉬고 마실 곳도 없고 십이 미터 이내의 전시시설 제한 규정과 발표된 사업들의 실정으로 북촌 주택가의 실물 가치가 급속히 하락하고 있으며 화장실 문제와 쓰레기 무단투기로 인한 주거 환경의 극심한 파괴는 물론 공영주차장의 부재로 인하여 주민과 방문객의 끊임없는 분쟁으로 바리케이트를 쳐달라는 주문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북촌은 국가적인 관광 지원으로 자원으로 귀하게 쓰고 있는 반면에 종로구와 해당 주민들의 희생과 고통에 대한 배려는 전혀 없는 구태한 규제 행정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금의 북촌 현황은 구십 년대 주민들에 대한 한옥보존 철폐 운동과 같은 결과를 불러올 수 있는 심각한 우려가 염려되는데 대하여 주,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현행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제삼십사 조에 따르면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또는 군수는 오 년마다 관할 구역의 도시관리에 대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서 그 타당성 여부를 전반적으로 재검토하여 정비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미 북촌 주민들의 각 협의체에서 해제 결의가 속속 이루어지고 있고 머지않아 주민 전체 결의대회가 준비되고 있는 등 대내외적으로 파급되는 모든 악영향을 고려해 볼 때 시급하고 신중한 협의가 필요하므로 서울시, 종로구, 북촌 토박이 주민을 위시한 당시 수립시 협의체 회원, 진정한 대표권을 인정받는 주민들로 구성된 지구단위 계획에 대한 재검토 대책회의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긴 세월 북촌의 일선에 있어온 본 의원은 생각하는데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울러 북촌 지구단위 계획과 관련된 종로구청의 향후 계획과 대책에 대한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연경관지구 및 종세분화 지정지역에 대하여 질의드리겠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종로구 전체에 지정된 자연경관지구는 약 삼백만 평방미터. 이후 종세분화 지정에 따른 건축 제한 지역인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은 역시 삼백만 평방미터를 상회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세월이 흐르면서 현실적 환경이 변화가 있었고, 특히 주민의 주거지로서 낡은 건축물의 슬럼화로 인한 재건축 또는 재개발 지역의 현황은 자연경관지구 일종 주거지역 등으로 인한 사업성 도출의 어려움으로 많은 주민들, 특히 소규모 주택에 주거하는 영세 서민들의 재정착률이 현저히 저하됨은 물론 내 집을 떠나 임대주택으로 가야 하는 현실에 처해 재건축 재개발은 끊임없는 난항을 겪게 되고, 긴 세월이 걸친 주민들은 한숨 속에 나날을 보내고 있는 현실을 구청장님께서도 잘 알고 계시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대책 없는 상황에서 지역 여건에 따라 장기적으로는 슬럼화를, 그로 인해 인근 지역에는 악영향을, 또한 그런 모든 부정적인 부분이 적지 않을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쾌적하고 아름다운 종로를 만들어가는데 걸림돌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전체 자연경관지구로서의 객관적 의미가 퇴색되거나 재건축 등의 사업성 도출에 어려움을 겪는 곳을 엄정히 선별 조사하여 원활한 주택 건축 촉진이 이루어질 수 있고 주민들의 한숨을 희망으로 바꿔줄 수 있는 종로구청의 결단을 기대하는데 구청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종로의 근간인 역사, 문화, 전통 예술의 의미를 위한 경관 환경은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으나 종로 전역의 대부분은 그로 인한 무형의 지상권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일부 작은 규모의 특수성을 감안한 경관지의 지구의 해제와 일종 주거지역의 상향 조정은 운영의 묘라고 할 수 있다고 보는데 구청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현실을 직시한 원활한 재건축을 기대하는 곳에 한해서라도 획일적이 아닌 전향적 차원, 행정 차원에서 본의원은 국민들의 고통을 감안하여 특단의 조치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향후 자연경관 및 제일 종 지구 주거지역의 일부 완화 계획에 대한 의견을 묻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구정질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김영종 구청장이와 관계 공무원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우리 종로 구를 위해서 애쓰시는 모든 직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